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우리가 그럼 가장 흔하게 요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하실 수 있는 거는 이제 컨텐츠 제작하시는 거였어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우리가 이제 얘한테 도움을 받아가지고 컨텐츠 제작까지 한번 해보실 건데, 우리가 그냥 손쉽게 크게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고 또 이런 인공지능 기능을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이, 이 브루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실 거고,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걔를 여기에다 이 기-, 개발자들이 거기에다 챗지피티를 올려서 자동 동영상 제작이라든가 그런 기능을 올려놨단 말이에요. 근데 당연히 삼 점 오 버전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능적인 한계가 좀 있어서 우리는 코파일럿이랑 같이 좀 이용을 할 거예요. 브루는 우리 이제 오른쪽 상단에 이 최대화 버튼 눌러서 크게 만들어 놓고 쓰시고요. 자, 대신에 우리는 크롬 갔다가 브루 갔다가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우리 이렇게 크롬 아이콘이랑 브루 아이콘 이렇게 열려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처음 만드셔야 되니까, 자, 처음에는 뭐로 하신다? 새로 만들기. 자, 새로 만들기 클릭하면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바로 이제 챗지피티를 올려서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요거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코파일럿이나 이런 데다가 동화를 써달라고 하면서 주제를 던져주고 나는 이런 이런 키워드가 들어간 동화를 만들어줘 하면 얘가 동화를 써줬잖아요. 그거를 차용해서 그렇게 얘가 글을 써주면 텍스트가 완성이 되겠죠. 그죠? 그럼 그 텍스트를 가지고 어울리는 영상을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자기가 인터넷 뒤져서 사진을 끼워놓고 혹은 영상을 끼워놓고 혹은 만들어서 끼워 넣은 다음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텍스트로 만들어진 영상을 제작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요걸 한번 해보실 건데, 자, 여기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를 일단 맛보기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면, 자, 그랬더니 이제 만들 건데 화면 비율 어떻게 정할 거냐고 나와요. 자, 우리는 여기 쇼츠 구 대 십육을 클릭 한번 하고요. 다음 한번 클릭할게요. 다음. 자, 그랬더니 이렇게 나와요. 어떤 식의 영상을 만들고 싶냐라고 나오고요. 자, 그래서 캐주얼한 정보 전달 영상 스타일을 만들 건지, 뭐 영어 회화 공부 스타일 만들 건지, 다큐멘터리 스타일로 만들 건지, 이렇게 스타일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있다면 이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자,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 자, 만약에 여기 내가 딱 원하는 스타일이 없다면 여기 스타일 없이 시작하시면 되세요. 자, 그럼 스타일 없이 시작하기를 이렇게 클릭하고요. 자, 오른쪽 하단 다음 클릭할게요. 다음. 자, 그랬더니 여기 뭐가 나오냐면 보세요. 여기 지피티 삼 점 오를 사용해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사 점 오가 사용할 수 있게 여기 들어가 있지만 얘는 유료예요. 유료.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목을 입력한 다음에 에이아이 글쓰기를 클릭하게 되면 자기가 이렇게 글을 써주고요. 혹은 이 글이 마음에 안 든다면 여기 써주는 걸 우리가 수정하시면 돼요.
수정하시거나, 그리고 얘는 자막이나 이 목소리 이제 나레이션을 줄바꿈 엔터를 기준으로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대충 이제 엔터 같은 것도 맞춰가지고 이 살짝 이 편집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에이아이 목소리 자동으로 넣어줘요. 그럼 우리가 여기 이제 글쓰기 한 내용으로 나레이션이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에이아이 목소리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미지, 비디오, 에이아이 이미지는 뭐냐? 우리가 이제 코파일럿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얘는 또 삼 점 오를 이용해가지고 에이아이 이미지 그림을 여기 쓴 글에 맞춰가지고 최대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어울림을 그려서 자동으로 넣어준다는 소리인데, 마음에 안 들면 우리는 따로 코파일럿에서 그려서 그 해당 그림을 교체해주면 돼요. 자, 배경음악도 자기가 알아서 넣어주는데 이 배경음악이나 이런 것들은 내가 원하는 음악이 있으면 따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한번 맛보기로 해보자면 일단 영상의 주제를 담은 제목을 짧게 입력해달라고 하니까, 자, 여기다 이렇게 클릭하시고 주제를 입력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뭘 한번 해보실까? 자, 그래서 바다를 여행하는 문어 이야기라고 이렇게 입력하고 그거에 해당하는 내 대본이 있다면 여기다 직접 써주면 되고요. 없다면 시키면 되니까. 자, 오른쪽에 있는 에이아이 글쓰기를 클릭 한번 하시면 에이아이 글쓰기. 그래서 우리 이제 무료 사용자한테는 이 만자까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에이아이 글쓰기를 클릭하면, 그래서 얘가 만약에 작성을 못 해주거나 할 때는 이 주제에 들어가는 이 문장을 좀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럼 오른쪽 하단에 완료 보이시죠? 완료. 자, 완료를 딱 클릭하면 이제 대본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실게요. 요 밑에 있는 거는 그냥 설명이에요. 설명. 자, 설명이니까 요거는 무시하시고 여기 이렇게 마우스 이렇게 요, 요 말풍선 같은 거 보이시죠? 네. 여기다 마우스 가져가시면 숨기기 나올 거예요. 자, 숨기기 이렇게 눌러 놓으시고, 자, 여기 재생 버튼을 한번 눌러서
바다를 여행하는 문어. 문어는 바다를 여행하는 유쾌한 주민이다. 그들은 주로 해저 동굴이나 바위 사이에 서식하며 물속을 자유롭게 헤엄치며 여행을 즐긴다. 문어는 매우 뛰어난 수영 실력을 갖고 있어서 바닷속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놀라운 카멜레온과 같은 능력으로 몸의 색을 변경할 수 있다. 또한 문어는 바닷속에서 매우 유연한 몸으로 다양한 동물들을 사냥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들은 흡입동물로 강력한 흡입력을 이용하여 먹이를 잡아먹는다. 이들의 뛰어난 사냥 능력 덕분에 바닷속 생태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또한 문어는 인간에게도 흥미로운 존재이다. 그들은 놀라운 지능을 지니고 있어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췄다. 그리고 인간에게 먹을 것으로 인기가 있어 중요한 어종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다. 바닷속에는 아직 많은 수수께끼와 놀라운 생물들이 숨어 있다.
문어는 그중 하나로 그들의 아름다운 몸집과 뛰어난 능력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경이를 안겨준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문어를 만나러 바다 여행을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 함께 바닷속의 신비를 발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다.
자, 요렇게. 그래서 어떤 애들은 뭐 여기 보시면 이 문장을 기준으로 이미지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아주 문장에 충실한 그림과 영상을 <laughs> 해주는데, 대신에 마음에 안 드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다 하신다라기보다는 일단 이렇게 마우스를 요 미리 보기 화면에 가져가시면 이렇게 교체하기가 있기 때문에 내가 따로 이미지를 만들거나 혹은 어울리는 영상을 구해서 얘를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시기 위해서 요렇게 한 거고요. 그래서 얘를 얘랑 코파일럿이랑 같이 쓰셔서, 자, 우리는 아주 간단하게 뭘 한번 해보실 거냐면, 자, 우리가 코파일럿을 이용해서, 우리 코파일럿 Suno plugin을 이용해서 음악을 만들면 얘가 가사를 써주잖아요. 그죠? 그럼 그 가사가 아래에 이렇게 뜨고 음악이 흘러가고 거기 안에 요 가사에 맞춰서 이미지가 바뀌는, 그럼 그냥 그거 자체로 뭐가 돼요? 내가 만든 음악의 뮤직비디오 만드는 게 되죠. 그죠? 크롬 아이콘 클릭해서 이렇게 열어놓으시고, 자, 여기 우리 코파일럿으로 들어가실 건데 빙이라고 이렇게 검색하시고 빙 홈페이지로 들어가시고요. 자, 빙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요 로그인 이용하셔서 로그인 하셔야지만, 뭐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야 되니까, 자, 로그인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서 그래서 요 코파일럿 버튼을 클릭해서, 집에서 하실 때는 엣지에서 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코파일럿 이렇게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나오니까, 자, 우리는 음악 만들거나 그림 그리거나 하실 때는 이제 보다 창의적인 게 훨씬 더 이제 어울리는 걸 만들어 주니까 보다 창의적인으로 해놓으시고, 그리고 저는 음악도 같이 만든다라고 했어요. 음악 만들려면 여기서 바로 시작하시면 안 되세요. 이 상태에서 무언가 질문을 한 상태에서는 Suno plugin이 켜지지 않아요. 여기에다 뭐라도 질문을 남기신 분들은 다시 새 토픽으로 들어오셔야 되시고, 자, 우리가 음악 만들려면 어찌됐건 간에 플러그인을 켜줘야 돼서, 자, 현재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플러그인을 클릭해서 플러그인 클릭하시고, 자, 그리고 스크롤 이렇게 천천히 밑으로 쭉 내리시면 가장 하단에 이렇게 Suno plugin, plugin이 있으니까, 자, 얘를 클릭해서 이렇게 켜주세요. 이 코파일럿에서는 하루에 다섯 곡까지 만들 수 있대요. 자, Suno 이렇게 키셨으면, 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다가 이렇게 클릭 한번 하시고, 케이팝 스타일로 문어에 관한 노래 만들어줘. 한국어 가사로 써주고 동화적인 느낌으로 써줘 라고 입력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전송 제출 한번 해보면, 그래서 만약에 노래를 만들어주면 여기 스노 아이콘이 이렇게 생겨요. 스노 아이콘이 생기지 않는다면 그냥 아마 가사만 만들어주거나 플러그인이 켜지지 않았을 경우에. 자, 그랬더니 일단 가사를 이렇게 써줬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제가 케이팝 스타일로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네? 끊기시는 게 아니라 무료 버전에서는 노래를 길게 만들어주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저는 한 오십 초짜리 이렇게 영, 이 음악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이 코파일럿 앱에서도 만들 수 있지만 스마트폰에서는 다운로드 버튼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 피씨 버전에서는 이렇게 다운로드 버튼이 나오니까 요거를 가져다가 사용이 가능하겠죠. 대신에 얘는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그래서 얘는 또 VREW에서 이 음원만 따로 추출해서 사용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는 요 다운로드 한번 눌러서, 자, 여기 다운로드 폴더에 그냥 저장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문어 댄스라고 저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목은 다 다르겠죠? 자, 그리고 엠피포 동영상 파일로 저장되는 거 확인 한번 하시고, 자, 그러면 어디에다 저장되는지 확인 반드시 하셔야 돼요. 다운로드에 이렇게 저장되는 거 확인하시고, 자, 저장 눌러 놓을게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